KBS 제1라디오 정호종합뉴스입니다. 국토해양부 4대강 살리기 추진본부는 여름철 집중호우 등으로 인한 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수해 방지 대책을 마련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번 한꺼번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철도노조가 어제 비수도권 파업에 이어 오늘 오전부터 수도권 지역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김희진 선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BK 알파스 김희진입니다.
전국철도노조 조합원 2,800여 명은 열차 승무원의 경우 오늘 새벽 4시부터, 기관사는 아침 9시부터 시한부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FA를 통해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많이 바뀌고 스타일을 많이 바뀐 것 같은데.
김종민입니다. 유일하게 챔프전 우승이 없는 팀이고 그 우승을 위해서 굉장히 선수도 열심히 또 준비했고 많은 도로공사 팬들이 염원하는 챔프전 우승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힘들 것 같긴 하지만 또 저희 팀이 분명히 젊기 때문에 매 경기마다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따라 현재까지 무궁화호 4편이 취소되고 수도권 전철 46편의 운행이 차질을 빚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지금 딱 빠지는 선수 구성이 아닙니다.
특히 통근열차의 전철의 경우 평상시 7.2분이던 평균 배차 간격이
딱 맞고 그 자리 자리.
기회를 통해서 김희진 선수 감독님 말씀하시고 선수들이
9.3분으로 늘었습니다. 코레일 측은 파업이 시작되자 비상대체 인력 990여 명을 투입했지만 오늘 하루 수도권 전동차 300여 대 운행이 중단되고 경부선과 장항선 무궁화호 20여 편도 운행에 차질을 빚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수희 선수가 여기서 우승하고 나면 액세서리를 선물 받고 싶다고 했는데 일단 우승을 하면 그걸 뭘 못
지난 시즌에는 GS칼텍스만의 색깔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번 시즌은 감독님이 추구하시는 스피드 배구 그리고 끈끈하고 패기 넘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거라고 생각하고 오지영 선수 나름대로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KTX와 새마을호는 정상 운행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나간 선수 들어온 선수 서로 상처 안 받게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에 앞서 전국철도노조의 48시간 시한부 파업 첫날인 어제는 무궁화호와
이도희 감독.
Be playing in Korea for a second time.
새마을호 30여 편과 화물열차 90여 편의 운행이 취소됐습니다.
Our biggest resolution, I think, for every foreigner player and every coach here is to win the championship.
전국철도노조는 정부의 공기업 선진화 방침에 따른 연봉제 도입과 노조 전임자 감축, 단체 협약 변경 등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So, I mean, obviously that's a big goal for our team. But more importantly, I think that I would like to make an impact on each of my teammates as a player and a person.
노조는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시한부 파업이 끝난 다음에도 오는 12일 수능시험 이후에 추가 파업을 벌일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 동부 말루쿠섬 인근 해역에서 현지 시각으로 오늘 오전 규모 7.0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지진 해일 경보는 발령되지 않았다고 외신들이 전했습니다.
증권업계에 따르면 금감원 출신 감사가 포진한 10개 증권사 중에 NH투자증권과 SK증권 등 6개 증권사가 금감원 출신 감사를 재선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저 김영만 라인업 대통령으로서 초대 정부 내각 명단을 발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기존 라인업의 내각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노쇠하다는 겁니다. 특히 규라인당의 이경규 총재로 인해서 라인업이 노인당이 돼가고 있어요.
금감원이 전 현직 임직원을 금융회사에 감사로 내려보내지 않기로 하자 은행이나 증권사들이 금감원 출신 현직 감사를 재선임하는 것입니다. 또 10개 증권사 중 4개 증권사는 비금감원 출신 감사를 선임했지만 김석동 금융위원장이 제안한 비상근 감사위원회를 구성한 증권사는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증권업계가 금감원 출신 감사를 재신임하는 추세를 보이면서 다음 달부터 감사를 새로 뽑아야 하는 생명보험사들도 상당수가 금감원 출신 감사를 재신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스완지시티의 기성용이 행운의 골로 시즌 3호 득점을 신고했습니다. 기성용은 헐시티와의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해 0대0으로 맞선 전반 15분 팀 동료 셸비의 슈팅이 기성용의 몸을 맞고 굴절돼 골망을 흔들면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3일 퀸즈파크 레인저스전 득점 이후 기성용의 시즌 세 번째 골입니다. 기성용은 풀타임을 뛰었고 스완지시티는 기성용의 행운의 골로 헐시티를 1대0으로 이겼습니다.